어? 이거 뭐야? 나 참 살다 살다 차를 이따위로 대는 놈이 있네. 아이씨, 또 이렇게 주차해놨네. 또라이 새끼, 어떻게 맨날 이따위로 대? 넌 진짜 뒤졌다. 아, 이 새끼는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?
여보세요.
4885 차주 되시죠?
근데요?
제가 지금 출근을 해야 되는데 주차를 양아치처럼 하셔서 차를 못 빼거든요.
외제차라 크다 보니까 그럴 수 있죠. 다 본인 차처럼 쥐똥만한 줄 알아요?
네, 아는데 사이드를 채워두셔서 차가 안 밀리거든요.
택시 타고 가쇼.
아저씨! 나 출근해야 된다고! 이러다 잘리면 아저씨가 책임질 거야?
내가 왜?
하, 말을 왜 그렇게 싸가지 없게 하세요?
이런 씨, 너 지금 뭐라 그랬냐?
주차 똑바로 하시라고요, 아저씨!
미리 말해두는데 나 분노 조절 장애야. 어?
분노 조절이고 분뇨 조절이고 일단 나오세요! 얼굴 보고 얘기합시다.
까 바빠 이 새끼야.
뭐? 여보세요? 끊어! 하, 뭐 얼마나 대단한 차 끌고 다닌다고. 딱 보니까 졸라 구형이구만. 이걸 확 그냥 긁어버릴 수도 없고. 어?
이 배꼽에서 똥내나는 새끼야. 이거 기스나면 수리비가 얼만지 알아?
안 긁었는데요?
이게 나랑 장난하나. 네가 차 긁어대서 나온 거 아니야?
김치만 이렇게 하지 않으면 오마에 차 빼러 나오지 않는걸.
아 진짜 착하게 살려고 했더니만
왜 이러세요?
이걸 사시미로 확 깎아갖고 에 담아서 찍은 다음에 씹어 먹어버릴까 보다. 저기 내가 좀 실수를 한 것 같은데
실수? 참나, 어이가 없어서. 보니까 아저씨 여기 입주민도 아니더만.
그 부분에 대해선 할 말이 없고.
끝까지 사과는 안 하죠.
아 진짜 하면 될 거 아니야. 미친놈아! 인생 똑바로 살아!
아아우.
치사하게 신상을 털어? 아 미안하게 됐수다.
됐수다? 아니, 사과를 진정성 있게 하시라고!
여기서 뭘 더! 막말로 내가 뭐 그렇게까지 피해줬어? 주차 문제 빼고!
제일 중요한 걸 왜 빼는데?
아 몰라. 하라는 대로 했으니까 얼른 사진 지워.
그러고 보니 범퍼는 원래 소모품이라지. 에이!
안 돼! 널 잊지 않을게.
나야말로 지금까지 아껴줘서 정말 고마웠어.
차 빼요. 주차비가 없으면 알바를 하던 용돈을 받던 입던 속옷을 팔던 알아서 하시고.
내 팬티를 누가 산다고?
제시요.
저도 줄 서봅니다.